와, 끝내준다 진짜. 이거를 가을에 봐봐. 가을에 들녘이 다 누렇게 익은 상태에서 저 산 너머로 해가 넘어가는 걸 딱 보면은 진짜 멎는다. 심장 멎어. 야, 끝내준다, 끝내줘 진짜. 저걸 뭐라고 하더라? 넘어가기 전에 30분의 발광을 뭐라고 해? 저거를. 근데 뭔지 지금 생각이 안 난다.
이런 애는 처음 보는 거네. 석양 아니지 않아요, 저거?
석양이지.
저게 석양이에요?
넘어가는 거.
네. 해를 너무 봐가지고. 카메라로 예쁜데?